오늘은 밀가루 반죽 필요 없는 초간단 전, 어묵전으로 하루 한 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제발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제발.
사각어묵 세 장 얇게 잘라줍니다. 청양고추 두 개 송송 썰어줍니다. 당근 팔분의 일 개 채 썰어줍니다. 전분가루 한 스푼 반 넣고 가볍게 버무려줍니다. 맛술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 반, 참기름 한 스푼, 달걀 두 개 넣고 사정없이 버무려줍니다. 팬에 기름 두 스푼 두릅니다. 어묵 반죽을 올리고 넓게 펴줍니다. 두 장 만들 양을 준비했지만 두툼한 게 좋아 한 장으로 만들었습니다. 절대 귀찮아서가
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얇은 전을 좋아하시면 반씩 나누어 두 장 붙여주세요. 대략 삼, 사십 초 후에 한번 뒤집어줍니다. 뒤집고 이십 초 후에 가스불 끄고 한 번 더 뒤집어주면 어묵전 완성! 오늘은 고소함과 청양고추의 매콤함이 일품인 어묵전으로 밥 먹자!
밥 먹자.